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유자료는 경기 용인시 수지구 풍덕천동 수지 삼성 래미안 4차 아파트 25평형 경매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사건번호 2024 타경 84860번입니다. 감정가는 5억 6,400만원이며 KB부동산 일반평가는 5억 9천만원, 대지권 11평형에 전용면적 18평형, 분양면적은 25평 아파트입니다. 감정가 대비 100% 가격인 1차 최저가는 5억 6,400만원이며 입찰보증금 5,640만원에 1차 입찰은 2025년 8월 13일에 진행이 됩니다. 참고로 1차 유찰 시 2차 최저가는 3억 9,480만원이며 2차 입찰은 2025년 9월 15일에 진행이 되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경기 용인시 수지구 풍덕천동 수지 삼성 래미안 4차 아파트 경매물건은 신분당선 수지구청역 920m로 풍덕초등학교와 수지 중고등학교 연접단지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수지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용인시 수지구 풍덕천동 수지 4차 삼성아파트는 108동 10층으로 대지권 11.1평형에 전용면적 18평형, 분양면적은 25평 아파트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4년 9월 기준으로 5억 6,400만원이며 신건으로 감정가를 최저가로 오는 2025년 8월 13일에 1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 최저가 10%인 5,640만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수지 삼성 래미안 4차 아파트 25평형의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평가는 5억 9천만원, 하위평가는 5억 6천만원, 상위평가는 6억 2천만원입니다. 전세가는 3억 원에서 3억 4,500만원까지 체크되고 있으니 참고하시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삼성 종합건설이 시공하여 1994년 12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9개동에 1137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대수는 0.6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15층 중 10층 25평형으로 방 3개, 욕실 1개의 복도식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 말소 기준 권리는 2017년 3월 10일에 설정된 우리은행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2억 610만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6억 8,254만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상 전입일 기준 대항력 없는 점유자가 체크되고 있습니다. 보증금은 2천만원에 월세는 70만원이며 배당 요구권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또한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용인시 수지구 아파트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용인시 수지구 풍덕천동 수지 삼성 4차 아파트 25평형의 최근 매매내역을 살펴보면 2025년 7월에 9층이 6억 5,300만원에 거래된 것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수지 삼성 래미안 4차 아파트 25평형의 매물호가는 백구동 남향 10층이 7억 1천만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정부의 강력한 대출 규제 정책의 시장 반응과 용인시 수지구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사를 살펴보면 경기 용인시 수지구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는 90%, 매각률 57%에 경쟁률은 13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용인시 수지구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유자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 분석, 시세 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 입찰 가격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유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용인시 수지구 풍덕천동 수지 삼성 래미안 4차 아파트 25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